제, 안녕하세요, 달리.
햇님이에요.
오늘은 설차를 거래해볼게요. 지금 메가 타는 소랑 악강이 들어왔어요. 이 친구가 수락하는지 볼게요.
과연,
과연, 어, 수락해줬네요. 음, 필요 없는데.
맞아.
음, 거절할게요. 거절. 어, 아까 그 친구.
어, 아까 그 친구야.
그 친구가 추가를 해줬어요. 눈표범 추가. 음, 필요 없는데. 일단 기다렸다가 거절 누를게요. 거절.
기다렸다가 보자.
어, 네온 미라 고양이.
미, 미라 고양이.
어, 이 친구 수락해줬네요. 이 차까지 거래하는지 볼게요. 수락.
빰빰 빠라람 빰빰 빠라라 빠라람 빰빰 빠라람.
과연, 음, 필요 없는데. 어, 이 친구 수락해줬네요. 이 차까지. 지금 필요 없어서 거절 누를게요. 거절.
거절.
자, 다음 거래. 어, 아까 그 친구네요. 진짜 설차를 많이 갖고 싶은가 보다. 이 친구 혹시 추가하는 걸까?
추가를 하는지 봐야지.
오, 추가해줬네요. 오, 장식구. 그 다음에는 이거, 오, 장난감.
폐장식구, 그 다음에 장난감.
오, 많이 추가를 해주네요. 이러다가 꽉 차겠는데? 오, 진짜 꽉 찼어.
어, 맞네. 겁나 꽉 찼네.
일단 필요 없어가지고 거절 누를게요. 오, 맥, 날타 케르베로스.
와우.
과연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수락해줄지. 아, 거절했네요. 오, 이 친구 펫을 많이 올려줬네요. 과연 수락, 수락했다가 뺐거든요. 오, 추가를 또 해주네. 지금 필요인, 필요 있는 게 없는데.
맞아.
거절. 오, 같은 설차를 꺼냈네요.
같은 설차.
어, 뺐네? 어, 다시 했네? 음, 색깔이 다른가? 일단은 수락을 해볼게요. 수락. 오, 이 차까지 색깔이 다르네요.
달라.
필요 없어서 거절. 오, 이 친구 펫을 세 마리나 꺼내줬어요.
에스키모개랑 초코개랑 그리고 네온 강아지.
네온. 일단은 필요 없어서 거절 할게요. 기다렸다가 거절.
으아!
오, 이번, 이분이 거절 누르면 영상 마무리할게요.
마지막 거래.
과연?
수락을 해줄지.
장난감 구조 헬리콥터.
이 친구가 추가해달라고 해서 추가할게요. 어떤 걸 올리지? 음, 빨간 스포츠카를 올릴게요.
스포츠카 맞아?
<laughs> 자, 과연 이 친구가 수락해줄지.
어.
오, 수락해줬네요. 과연 이 친구가 이 차까지 수락을 해줄지.
보겠습니다.
과연! 수락 먼저 누를게요.
떼떼.
과연! 이 친구 고민을 많이 하네.
그러니까
음.
골라가시다.
아, 거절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